사랑하고 존경하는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진보당 송영주 경기도지사 후보 출마를 선언합니다. 경기도 체제교체, 노동중심 평등한 경기도 진보 도지사 송영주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라는 인사가 송구하고 무색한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그러나 지난 사 년의 문재인 정권을 겪은 지금 우리는 되묻고 있습니다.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대통령 선거를 네 달 앞둔 지금도 민생은 뒷전인 채 여전히 그들만의 싸움에 골몰하고 있는 기득권 정치 세력인 양당을 보면서 다시 되묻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바꿔야 하는 겁니까? 그래서 송영주는 이렇게 단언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바로 체제 교체입니다. 진보도지사 송영주의 경기도는 노동특구 경기도입니다. 치솟는 집값에 한숨만 나오는 처절한 노동소득, 끝없는 장시간 노동과 파리 목숨과도 같은 노동 안전, 내일을 알 수 없는 불안정 노동, 이것을 극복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저 송영주는 임금 삭감 없는 주 사 일제 노동을 선도하겠습니다. 경기도 생활임금 만 오천 원 시대, 오 인 미만 사업장에도 근로기준법이 적용되고 모든 노동자에게 노동조합이 상식이 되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진보당 송영주는 노동자와의 연정을 선언합니다. 경기도 노동부지사는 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진보도지사 송영주, 우리의 경기도는 평등한 경기도입니다. 진보도정 경기도에는 더 이상 땅장사, 집장사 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공공택지를 민간에 매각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공공주택을 공급하고 현재 있는 주택도 공공주택으로 전환해 나가 서민들의 집 걱정을 잡겠습니다. 불평등한 한미관계에서 비롯된 경기도 곳곳에 산재해 있는 미군기지는 철거만이 답입니다. 끈질기게 지속된 살롱 정책은 농민수당 전면 시행으로 바로잡아 나가겠습니다. 미래 세대를 담보로 위험한 도박의 결과인 기후위기는 도내 석탄화력발전소 퇴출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재생산을 위한 가사와 돌봄 노동이 제대로 된 가치 있는 노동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주부 국민연금 지원으로 첫 발을 내딛겠습니다. 한국 사회 불평등 문제로 가장 고통받는 노동자 민중은 이제 거대한 양당 기득권 체제를 깨트리, 깨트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노동자 민중의 힘으로 진보진영의 후보 단일화를 통해 양당 기득권 체제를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질서가 구축되어야 하는 이 시기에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경기도 역사상 최초의 진보 도정을 위해 뛰겠습니다. 송영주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